생각의 훈련이 인생을 바꿉니다. 어떤 이는 자신의 생각을 통제할 수 없는 것으로 여기기만 생각은 통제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생각을 사로잡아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 오 절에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케 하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생각의 피해자가 아니라 말씀으로 생각을 다스리는 자라는 것을 인식하셔야 합니다. 생각이 통제되지 않으면 감정이 무너지고 감정이 무너지면 관계가 흔들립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 안에 오셔서 그분의 생각을 우리에게 나누어 주셨습니다. 여러분은 부정적인 생각, 정죄하는 생각, 두려움 등등 이러한 것들이 여러분 마음에 떠오를 수는 있지만 그런 것들을 묵상할 필요는 없습니다. 도리어 그것들에 대하여 말씀하시는 그리스도의 권세를 묵상하셔야 합니다. 새가 당신의 머리 위를 날아다니는 건 막을 수 없지만 둥지를 틀게 내버려 둘 필요는 없습니다. 떠오른 생각이 있다고 해서 무턱대고 계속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최근 여러분을 가장 흔들었던 생각은 무엇이었나요? 그 생각을 말씀의 칼로 잘라내고 계십니까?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는 것은 아름답고 능력 있는 당신의 내일을 위한 중요한 투자인 것입니다.